교육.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지식이나 기술 등을 가르치고 배우는 활동. 단순한 생활부터 창작, 사회활동까지 교육의 힘이 닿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의 시작에는 사학이 있었습니다. 1885년 H.G. 아펜젤러 선교사에 의해 설립된 배재학당. 1886년 한국 최초의 사립여성 교육기관인 이화학당. 어려웠던 시기에도 국민교육에 사학이 앞장섰습니다. 우리 민족교육의 역사, 사학. 전국 1,700여 개의 사립 초등, 중등, 고등학교에 학생들이 교육받고 있습니다.
저는 두 아이를 사립학교에 보냈습니다. 저희가 사립학교를 선택한 이유는 사립학교가 학생과 교육을 대하는 자세 때문입니다. 사립학교는 선생님들께서 오랫동안 한 학교에 계시다 보니 선생님들의 학교와 학생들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진심으로 남다르게 느껴집니다. 단순 사제지간을 떠나서 졸업 이후에도 이어질 수 있는 사람 대 사람과의 관계를 맺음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입니다.
고등학교에 일을 하다 보면 학생들을 3년 동안 계속 지켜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학생들이 잘하는 특기 그리고 역량, 학업 성취가 얼마나 발전되었는지를 동료 선생님들하고 같이 공유를 해서 생기부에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우수 대학으로의 진학률이 높습니다. 사립학교에 근무를 하면서 확실하게 다른 점은 책임감입니다. 졸업을 하고 그리고 성인이 되고 대학을 가서 직장을 다닐 때까지 그 아이의 소식을 듣습니다. 그 학생의 동생이 또 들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laughs> 그래서 그럴 때마다 되게 아, 잘해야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늘 책임감 있게 일을 하게 됩니다.
사립학교는 각자 고유의 설립정신과 건학이념에 기반한 다양하고 독창성 있는 학교 운영을 한다는 점에서 큰 경쟁력이 있습니다. 전국에 1,700여 개의 사립학교가 있습니다. 우리 사립학교가 지난 100년간 대한민국 교육과 경제발전에 헌신한 부분은 무시된 채 오늘날 사학을 비리와 적폐의 대상으로 내몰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최근의 개정사학법은 사학의 자율성과 경쟁력을 약화시키고 있고 법정 부담금 역시 비영리법인인 사립학교의 교육 의지를 약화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우리 사립학교 스스로도 그동안의 관행적이고 고착화된 비리와 잘못에 대한 반성과 자정을 통하여 새롭게 거듭나고자 하는 자세도 필요합니다.
사학의 자유로운 교육의지를 보장하는 길이 곧 국가교육의 미래이자 국가발전의 디딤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학도 다시 한번 국민의 신뢰와 존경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전폭적인 선택을 받을 수 있는 사학만의 독창성과 열정, 헌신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창의성을 인정하고 제도 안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립학교의 교육은 내실 있는 명품 교육이라고 느껴집니다. 사립학교의 다양성과 창의성, 자율성이 손상되지 않도록 차별하지 않고 아낌없는 지원을 해준다면 대한민국의 교육은 전 세계의 으뜸이 될 것이고 글로벌 시대에 맞는 세계 속의 인재가 거듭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사립학교만의 장점인 열정적이고 헌신적인 교사, 협력과 선의의 경쟁력이 있는 학교, 그 속에서 다양한 자기만의 색깔로 즐겁고 행복하게 자라가는 우리 사립학교가 되도록 아낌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사립학교 학생 그리고 학부모 여러분, 저희 사립 선생님들이 배움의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